어? 야, 야, 새끼가. 반갑습니다. 유튜브 털보형입니다. 오늘은 어둠의 수확 원펀 나서스예요. 어둠의 수확 피해마 시야수집 군주사냥꾼 최후의 격 승전보 들어줄게요. 자, 존버. 일단은 극딜 나서스의 제일 조건이 존버입니다. 존버. 어둠의 수확도 쌓고 Q스택도 좀 쌓다 보면 나중에 애들 뚝배기 한 방에 가릴 수 있어요. 어? 뭐야, 유성이야? 설마 너 에이피냐? 이거 리신이 좀 말렸네 근데. 아, 아파 씨. 야, 저게 저게 은근히 아프다 진짜. 와! Nope. 이건 너무 욕심내셨는데요? <laughs> 이거는 어쨌든 개꿀. 에이피 십원 하는 것 같거든? 저거 세긴 세. 제가 해봤잖아요. 진짜 좋지는 않은데 막상. <laughs> 노답인데? 세주는 진짜 안 해봤는데. 야, 이거 전라인 털리는디? <laughs> 약간 상황이 안 좋은데 존버는 승리합니다. 제발 제발. 와! 와, 이 미친. 아, 자꾸 물어봐. 그리고 이 새끼 <laughs> 쉬바나가 나의 의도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네. 열받게. 어, 저 새끼 씨. 저거 나중에 나중에 제가 진짜 쉬바나 뚝배기 반으로 가릴게요. 일단 정수 약탈자 나왔습니다. 그래도 이제 정수를 약탈할 수 있게 됐어요. 야, 너 세냐? 안 세네. 안 세네. 새끼야.
이제 자러 갈게요. 털바.
그래도 아까부터 한 중반부터는 몰래몰래 스택 잘 쌓고 있거든요? 뭐야? 뭐냐고. 우습게 하네? 우습게 하네? 새끼들이. 띠용? 이러면 모르지. 뭐지? 어, 언제 이렇게 되셨지? 트포 올리고. 어? 이 새끼들 뚝배기 단단한가 보지? 야, 니 뚝배기는 철판 깔았냐? 니 뚝배기는 철판 깔았냐고 임마. 너 아까 나 놀렸지 새끼야. 일로와. 뭔데 뭔데 새끼들아 뭔데. 마, 핵꿀밤이다. <laughs> 야, 채팅 쳐. 이제 나도 이제 나도 채팅 쳐. 여기서 폭풍 갈퀴 뛰어서 그냥 치명타로 뚝배기 날려버리는 거임.
물음표 물음표 물음표. 미래에서 왔습니다. 이 판 갑자기 역전해서 이기더군요.
씩! 너 이 새끼! 새끼야! 미래에서 왔다고? 너무 내가 다 이길 때 온 거 아니야? 미래에서?
아하하하하 제가 자다가 오느라고 미래를 너무 늦게 봤네요. 키키키읒 무튼 이깁니다. 키키읒.
<laughs> 복갈 뽑고 이 다음 템으로 중무도나 피바라기 같은 거 뽑아버리는 거임. 텔 탄다. 뚝배기 왕 텔 탄다. 와, 천삼백 더. 큐댐 천삼백임. 일로와봐. 너 일로와봐. 너 일로와. 너, 너, 어? 이 새끼 건방진 거 봐. 이 새끼야. 어, 어. 일로와, 이 새끼들아. 뚝배기 딱 대. 뚝배기 딱, 뚝배기 딱 대라, 임마. 어디, 다음 뚝배기 어딨어? 야, 체력 개잘 차. 어? 야, 야. 이 새끼가 그냥 도망갈 생각을 해야지. <laughs> 아, 좀 아쉽다. 근데 더, 더 패고 싶었는데. 야, 큐댐 천삼백 대입니다. 천삼백. 예언 적중했네? 어, 역시 미래에서 왔나봐.